안녕하세요. 다재다능 만능아재입니다. 제가 지금 엠피온 이 블랙박스, 2채널 블랙박스, 얘가 뭐 히어로 X인가 하는 모델인데 지금 제가 설치를 하고 좀 사용 중에 조금 신기한 기능도 있고 해서 한번 소개를 할까 합니다. 지금 이 블랙박스에 지금 녹화 중인데, 지금 자동차 ACC ON을 켜놓고 한마디로 자동차 시동을 켠 상태랑 같은 상태로 해서 지금 주행 중 녹화가 실행 중이거든요. 근데 이 상태에서 내가 만약에 여기 보면은 M-Link라고 있습니다. 여기 M-Link. 이 M-Link가 뭐냐면은 옆에 있는 이 USB dongle이 있거든요. 이 USB dongle을 엠피온 와이파이 블루투스 돼 있죠. 그래서 이 USB dongle을 이용해서 이 USB dongle을 이제 구매할 때 M-Link라는 이름으로 같이 구매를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꽂게 되면은 이제 이 블랙박스가 이제 와이파이랑 블루투스 기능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핸드폰에 M-Link라고 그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검색을 하면은 앱이 뜹니다. 그래서 그 앱을 설치를 해주면은 핸드폰하고 몇 가지 이제 보통 우리가 앱을 설치하게 되면은 몇 가지 그 설정을 해주고 뭐 연결하기 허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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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면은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연결이 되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M-Link가 이렇게 초록색으로 핸드폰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이런 표시가 뜨게 됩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는 이제 핸드폰하고 연결이 돼 있고 이제 여기 몇 가지 설정이 있는데 설정에 들어가서 주차 중에 사진 전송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그것을 켜주면은 얘가 이제 시동을 끄면은 이제 ACC ON을 끄거나 시동을 끄게 되면은 꺼볼게요. 자, 껐습니다. 그럼 화면이 꺼지면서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지금 주차 녹화 모드로 바뀌거든요. 네. 그런데 이렇게 되면서 저한테 핸드폰으로 사진이 한 장 전송이 됩니다. 지금 요 밖에 있는 모습이 보이죠? 요 사진이 한 장, 한마디로 이 블랙박스에서 찍은 마지막에 찍으면서 제 핸드폰으로 사진을, 이 장소 사진을 제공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M-Link를 이렇게 달아놓고 내 핸드폰에도 이제 M-Link를 앱을 설치해 가지고 연동을 시켜놨다. 근데 이게 한번 연동을 시키면은 내가 핸드폰 앱을 실행하고 할 필요도 없이 그냥 설치만 해놓고 첫 세팅만 해놓으면은 자동으로 이제 주차 모드로 들어가면서 바로 사진이 전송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보통은 이제 백화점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주차장에 주차를 했는데 되게 좀 복잡한 구조의 그런 장소에서는 내가 주차를 어디 한지 몰라 가지고 헤맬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내가 아파트에서도 주차장이 뭐 몇 층이 비었어. 어쨌든 어디 주차를 할지 막 헷갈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내가 주차한 사진이 이렇게 전송이 되니까 그 사진을 보고 헤매지 않고 바로 찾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마지막에 운전을 했다면은 그 사진이 나한테 핸드폰, 그냥 핸드폰 들어가면은 갤러리 안에 이미 사진이 한 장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그 사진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내가 헤매지 않고 차를 더 정확하게 찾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내가 어느 주차장에 주차를 했는지 이제 그 사진만 보고 더 갈 수 있으니까 편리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마트나 백화점 같은 데 주차할 때 주차장에 그 보통은 번호가 넘버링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넘버를 보통은 차와 함께 사진을 찍어서 나중에 내려올 때 몇 층에 어느 칸에 주차했는지를 기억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데, 이제 이 사진이 찍힌다면은 자동 전송되니까 굳이 기억을 안 해도 조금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럼 물론 이게 사진 찍힐 때 각도가 이제 내가 원하는 그 층수랑 그 다음에 번호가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조금 불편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뭐 이거는 뭐 없던 자료를 나한테 제공하는 거니까 충분히 이거를 활용한다면은 당연히 도움될 수 없을 것, 도움되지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은 되게 마음에 드는 기능이네요. 그래서 뭐 이게 사진이 전방 사진만 <laughs> 전송이 되거든요. 후방은 따로 전송되진 않고, 그래도 뭐 하나라도 전송해 주는데 만족을 하고, 어쨌든 되게 새로운 개념인 것 같아요. 새로운 개념의 그런 기능인데 되게 쓸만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지금은 이 기계를 지금 주차 모드일 때는 LCD 화면은 켜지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이렇게 터치를 하게 되면은 약간 깜빡깜빡거리죠. 이제 약간 모션 내지는 그 이벤트로 감지해 가지고 따로 저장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되고, 그리고 장점은 요거를 이용해서 또 실시간으로 핸드폰으로 와이파이 다이렉트를 이용해 가지고 바로 여기 있던 데이터를 핸드폰으로 직접 보거나 다운받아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으로 그 앱을 통해서, 엠링크라는 앱을 통해서 요거를 제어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 터치를 누르는데 터치 감도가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뭐 이 금액이 한 제가 한 17만 원인가 정도 줬는데 뭐 그 정도 치고는 나쁘지 않겠지만, 물론 지금 시중에 이 터치 감도가 아주 향상된 이제 핸드폰이 지금 있는 이상에 우리가 그 감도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이 꾹꾹 눌렀을 때 되게 터치 감도가 떨어지고 잘 인식도 잘 안 되고 좀 그런 부분이 있어서 불편하거든요. 이제 그런 사람들은 핸드폰에 앱을 깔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메뉴에 있는 모든 그런 메뉴들이 핸드폰 안에 그 앱 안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핸드폰 앱을 이용해서 이제 핸드폰 앱을 이용해 가지고 설정을 하고, 요거는 지금 다른, 지금 요게 룸미러에 있는 또 블랙박스고요. 요 밑에는 다른 블랙박스, 이번에 새로 설치한 블랙박스인데 금방 소리는 요 위에서 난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뭐 녹화가 시작합니다. 아까 한글로 말한 거는 요 엠링크, 예. 지금 엠링크 연결됐다가 뜨죠. 그리고 여기에 지금 보면은 아까 전에 속도계로 0.01 해가지고 GPS도 같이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장점이 뭐냐면은, 네, 지금 0.01로 뜨죠. 엠링크 자리에 핸드폰에 있는 GPS를 인식해서 실시간으로 전송하는 것 같아요. 즉 내가 핸드폰을 내비게이션을 쓸 때 보통 핸드폰의 실시간 속도가, 내비게이션의 속도가 나오잖아요. 그것처럼 핸드폰의 GPS 전송 정보를 여기에다가 제공함으로써 여기에서 실시간으로 지금 몇 킬로 달리고 있는 상태다 또 이제 안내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굳이 여기에 보면은 GPS를 연결하는, GPS랑 파워 있죠. GPS도 연결할 수 있는데 여기 꽂아 가지고 뭐 천장에다가 유리에다가 앞유리에다 붙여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데, 이 엠링크가 되면은 굳이 GPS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핸드폰의 GPS를 무선으로 전송을 해서 이렇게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 엠링크만 있으면은 여기 지금 구매할 때 GPS 세트랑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굳이 구매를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지금 엠링크를 하고 나서 지금 주행을 안 해서 지금 실시간으로 어떻게 GPS가 잘 잡히고 속도가 얼만큼 잘 되는지는 테스트는 안 해봤지만 잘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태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이게 시동을 켜고 이제 ACC ON이 되면은 얘가 이제 전원이 들어오면서 자기가 엠링크가 되면은 금방 아까 전에 시작할 때 부팅하실 때 보셨듯이 자동으로 엠링크가 실행된다라고 하면서 핸드폰이랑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GPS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모든 메뉴를 컨트롤할 수 있는 것도 되고, 그리고 주차할 때 얘가 사진을 마지막에 주차한 자리 사진을 찍어서 핸드폰으로 전송해 주는 기능도 되고, 그래서 이 엠링크가 있음으로써 여러 가지가 어쨌든 훨씬 더 기능이 더 추가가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요거 제가 보기에는 요거는 되게 좋은 기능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잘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쨌든 이 앱상에서 하는 거는 제가 좀 이따가 핸드폰 영상을 캡처해 가지고 화면 녹화를 통해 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